미국 실버뉴스는 라이프트리 씨비디오일이 함께합니다. 캘리포니아 산불 피해 주민들을 대상으로 연방긴급재난관리청이 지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지원은 집을 잃거나 재산 피해를 입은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며 재정적 지원을 포함해 주택 수리와 임시거처 마련 등을 돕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지원 신청은 연방긴급재난관리청 웹사이트 전용 핫라인 앱을 통해 가능하며 보험 혜택으로도 복구가 어려운 경우 추가 서류를 제출하면 보완 신청이 가능합니다. 피해 주민들은 이번 지원이 생존과 복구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 후 강력한 정책들을 신속히 추진할 계획입니다. 트럼프는 백 일 작전의 주요 목표로 국경 장벽 건설, 불법 이민자 추방, 보편, 관세 도입 등을 내세웠습니다. 특히 타이틀 사십이 조항의 부활은 불법 입국자를 신속히 추방하는 데 중점을 둔 조치로 국경 관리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은 국내외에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국제 무역과 외교에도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가상화폐 시장이 대폭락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구만 달러 선 아래로 떨어지며 투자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급락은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정책 불확실성과 글로벌 경제 긴장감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보편 관세 도입 가능성이 가상화폐 시장에 추가적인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북한군이 러시아를 지원하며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미 국방부는 약 일만 이천 명의 북한군 병력이 러시아군과 협력 중이며 이들의 전투 효율성이 매우 높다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북한의 직접적인 개입이 확인되면서 전쟁의 판도 변화 가능성과 국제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으며 서방 국가들은 추가적인 제재와 대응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최근 대통령 경호처 내부에서 갈등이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일부 경호처 직원들이 지휘부의 불법적 지시에 반발하며 집단 휴가를 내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경호체계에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호처 간부 중 한 명은 지휘부의 불법적 지시에 대해 반발하며 직원들에게 삼십 일씩 휴가를 내도록 독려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지휘부는 법적 문제가 발생해도 경호처 변호인단이 대응할 것이라며 문제 없음을 강조했지만 내부 부서에서는 해당 지침이 실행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빠져나오는 일부 경호관들과 대형 버스 이동 모습이 포착되면서 교대 근무 상황이 확인되었습니다. 경호처 일부 직원들은 복귀하지 않고 휴가를 내며 관저 경호를 사실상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 부장은 김성훈 차장이 주재한 간부 회의에서 모든 직원들이 삼십 일씩 휴가를 낼 것이라고 발언하며 지휘부에 반발했습니다. 이에 김 차장은 해당 삼 부장을 대기 발령 조치했으며 그가 국가수사본부 관계자에게 내부 기밀 정보를 유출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해명했습니다. 현직 경호관들은 지휘부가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다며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휴가를 통해 부당한 지시를 거부하는 간부와 직원들이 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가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 대선 캠페인의 주도적 역할을 했음을 입증하는 이백팔십여 건의 에스엔에스 대화를 공개했습니다. 이 대화에는 김 여사가 주요 정치인들과의 접촉을 주선하고 윤석열 대통령 대신 직접 협상을 이끈 정황이 담겨 있습니다. 공익제보자 강혜경 씨에 따르면 명태균 씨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장님 무사와 앉은뱅이 주술사로 비유했습니다. 이 우화에서 장님 무사는 강한 힘을 가졌지만 방향을 보지 못하고 앉은뱅이 주술사는 이동은 어렵지만 무사에게 길을 안내한다는 내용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대선 출마를 앞두고 명 씨를 통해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의 만남을 주선했습니다. 김 여사는 김종인 위원장이 불편해하는 기색을 보이자 그와의 통화 타이밍과 선물 선택까지 명 씨에게 상의하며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김 여사는 국민의힘 이준석 당시 당대표 및 안철수 대표와의 만남에서 윤석열 대통령 대신 질문과 대화를 주도한 정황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준석 대표와의 만남을 위해 직접 일정을 조율하고 질문을 명 씨에게 준비받는 모습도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역시 김종인 전 위원장과의 만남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명 씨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김종인의 주소를 묻거나 만남 일정을 조율하는 과정에서도 명 씨의 역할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공개된 대화에서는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캠페인 전반을 이끌며 주요 인사와의 교류를 주도했음을 보여줍니다. 김종인 전 위원장, 이준석 당대표, 안철수 대표 등과의 협상을 사실상 김 여사가 이끌었으며 윤 대통령은 이 과정에서 수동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캘리포니아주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지속되며 일부 지역에서 기온이 낮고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맑고 기온은 육십이 도로 시작하며 오늘 최고 기온은 육십팔 도, 최저 기온은 사십삼 도로 예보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기온은 오십육 도로 시작하고 최고 기온은 육십일 도, 최저 기온은 사십삼 도입니다. 샌디에이고 기온은 육십일 도로 시작, 최고 기온은 육십칠 도로 예상되며 최저 기온은 삼십구 도입니다. 샌버너디노 및 리버사이드 카운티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강한 바람과 낮은 습도로 인해 산불 위험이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적기 경고가 발효 중이며 오십 엠피에이치까지 불어오는 강한 바람과 십 퍼센트 이하의 낮은 습도가 산불 확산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